불법의 비밀과 적그리스도를 막는 자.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고 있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일부 데살로니가 신자들은 자신들이 이 고난과 심판의 시기에 들어섰다고 생각하며 혼란스러워했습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불법의 사람이 나타날 때까지 시작되지 않을 것이라며 조바심을 버리라 권면합니다. 그 권면은 지난 2000년 동안 적절했습니다. 불법자는 적그리스도입니다. 그의 정체는 아직도 베일에 쌓여 있습니다. 그의 출현을 막는 자가 있습니다. 막는 자는 누구일까요? 지금 땅에서 활동하시는 분은 성령이시고 오직 성령님만이 적그리스도의 등장을 막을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불법의 비밀은 초대교회 시대에도 작용했으며 오늘날에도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도 지금과 마찬가지로 악과 불법은 악을 억제하시는 분, 즉 성령에 의해 억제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악을 억제하는 자가 옮기고 억제되지 않은 불법이 지상에 풀려날 날이 빠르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불법의 비밀은 초대교회에 나타났으며 불법은 오늘날의 현대사회에 계속 확대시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정부, 국가, 기관과 개인의 영역까지 베일에 쌓인 도덕이라는 가장된 구실 아래 대부분 숨겨져 있습니다. 그것은 정의가 망가진 사법체계와 편향된 여론에 숨어서 성경적 삶을 몰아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불법이 증가하고 있지만 한편에서는 썩어져가는 세상에서 빛이 되라고 부름받은 신자들의 기도와 의로운 삶을 통해 악이 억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막는 자가 옮겨질 것이라 합니다. 바로 그 시점에 불법자가 드러납니다. 휴거 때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 올려질 것이며 성령님도 신부와 함께 올라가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상에 억제되지 않은 악이 풀려날 것입니다. 악을 억제하는 능력은 휴거가 일어나자마자 사라질 것입니다. 그때 반란, 무정부 상태, 폭동, 불법의 격렬함이 이제까지 이르지 못한 수준까지 치솟을 것이며 다가오는 대환란의 때에 악의 수문이 7년 동안 활짝 열리게 될 것입니다. 하늘로 옮기신 성령께서는 7년 환란 시기에 성령님은 하늘에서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일곱 교회에게 귀 있는 자는 성령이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 하셨지만 7년 환란이 시작되었을 때 하늘에서 음성이 났습니다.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휴거 후에도 성령님이 여전히 땅에 계실지 하늘로 가실지 땅에 계시더라도 지상에서 영향력은 줄어들 것이지만 옮겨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적그리스도의 출현은 곧 7년 환란의 시작이기에 막는 자가 옮겨진다는 것은 휴거가 환란 전에 일어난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막는 자, 곧 성령이 옮겨져야 적그리스도가 나타날 것입니다. 성령이 옮겨진다는 것은 휴거가 있을 때 그들을 변형시켜서 함께 올라가시지만 성령이 부재한 세상은 어떨지 끔찍합니다. 적그리스도는 3년 반 동안 치열하지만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천년간 정의로 다스릴 것입니다.